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학평 십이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세 상수 A와 K와 T에 대해서 곡선 이렇게 두 개를 제시를 하고 있네요. 자, 지금 보니까 A는 일보다 크니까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증가 형태를 띠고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이 친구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니까 지금 여기는 로그 A의 X에 두 배를 하게 되면 똑같이 영, 영을 지나면서 이 친구가 바로 두 배의 로그 A의 X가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에다 얼마를 곱하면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그 상태에서 위로 K만큼 올라간 친구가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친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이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친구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준 힌트를 보니까 지금 X는 T가 라고 했으니까 지금 어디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여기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만나는 점 두 개가 여기 점 하나, 여기 점 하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직선 에이비가 원점 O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세 점인 거 보이시죠? 음. 그러면 이거 딱 보자마자 뭐 생각나야 되지? 세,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우리가 이거 배웠었죠. 자, 그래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것은 오에이비가 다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고, 따라서 여기서는 오에이의 기울기가 그 다음에 오비의 기울기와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오씨에이의 넓이와 에이씨비의 넓이가 이로 같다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누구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여기 있는 요 친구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친구의 넓이가 같고 그것이 각각 얼마씩이다? 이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크게 보니까 이 넓이에 대한 정보가 일단 있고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기울기 요거 아까 좀, 좀 전에 했던 그 얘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넓이가 같다는 거 저랑 한번 얘기해 봅시다. 지금 여기 있는 요 친구, 요 부분하고 여기 있는 요 부분이 넓이가 같다는 것은 우리가 요거를 자, 기본 단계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쳐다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저쪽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어떻게 되냐면 밑변을 기준으로 자, 어떤 한 꼭지점에 삼각형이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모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가운데 센터점을 지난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랑 여기 길이가 서로 뭐하다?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왜죠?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높이를 측정하는 것은 밑변에 대해서 이 꼭지점까지 평행선을 그린 다음에 이거 간의 수직거리를 우리가 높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 친구의 높이도 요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의 높이도 뭐가 되는 겁니까? 역시 요거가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개가 높이가 똑같다. 그럼 높이가 똑같다는 건 뭐가 똑같다는 거야? 밑변의 길이가 똑같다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높이가 똑같으니까 밑변의 길이가 똑같은 거, 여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으니까, 자, 그림에다 한번 표시해 볼게요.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갑자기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누구냐면 요 직각삼각형이 눈에 들어오네요. 자, 여기 보이실까요? 이렇게. 자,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보게 되면 우리가 얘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요 밑에다 다시 그려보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요거랑 요 길이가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럴 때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냐면 여기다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봐라. 그렇게 되면 요 친구랑 요 친구랑 평행이겠죠. 평행이라고 하는 것은 일 대 일이기도 하지만 닮은 비로 치면 일 대 이가 되고 따라서 여기도 일 대 이가 되고 여기도 일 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보세요. 문제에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x좌표가 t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 b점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t, 로그 a의 뭐다? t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c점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t, 마이너스 이 로그 a의 t 플러스 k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수선의 발 한번 쑥 떨궈 봅시다. 자, 떨궜는데, 자, 떨궜더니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지금 아까 제가 닮은 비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의 비도 일 대 이일 테니까 자, A좌표가 정확하게 나오겠네요. 자, 그럼 따라서 A좌표는 t의 절반인 이분의 일 티, 자, 이분의 일의 로그 A의 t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 넓이를 이제 줬으니까 넓이를 준 것과 이제 마지막으로 요 점이 여기 위에도 있지만 여기 위에도 있다는 거. 항상 그렇죠. 지금 어떤 점과 어떤, 그러니까 어떤 그래프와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교차하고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요거를 연립으로 알아낼 생각보다는 오히려 뭐로 알아낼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어떤 점을 알고 있을 때 이 점은 여기에 넣어도 성립하고 여기에 넣어도 성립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괜찮겠죠. 자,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자, 잘 보세요. 지금 요 점 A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넣어도 성립하지만 이 밑에 있는 요식 K 들어간 식에 넣어도 성립하니까 그거부터 우리가 관계식을 한번 뽑아내 봅시다. 자, 뭘 뽑아낼 수 있냐면, 자, y 자리에다가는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t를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x 자리에다가는 이분의 일 t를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의 로그 a의 이분의 일 t. 그렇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다? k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죠? 음.
자, 그리고 또 지금 여기 있는 요 점은요. 여기 있는 요 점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자, 여기 있는 요 A라는 점은 역시 여기에 넣어도 성립을 하니까 그것도 한번 우리가 한번 써봅시다. 자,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t라고 하는 친구는 로그 A의 x 자리에다가 이제 이분의 일 t 자체를 넣은 것과 똑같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지금 뭐 한 거냐면 요 A점의 좌표를 요 B점의 좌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비례로 우리가 측정을 이제 추론을 한 거고, 이 추론한 값은 지금 A점의 좌표가 되니까 이거를 요 그래프에도 넣어보고 요 그래프에도 넣어서 지금 값을 추론하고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요거는 금방 풀리는 게 보이네요. 자, 여기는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t의 이분의 일 승 될 텐데, 자, 그러면 t의 이분의 일 승이 이분의 일 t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자, 양쪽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T는 사분의 일 t 제곱. 그러면 사 곱하면 t제곱은 사 티, t제곱 빼기 사 티는 영이 나올 테니까 따라서 t가 영이거나 아니면 사가 나올 텐데요. 영이 나올 수는 없겠죠. 지금 양수인 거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t는 그러므로 사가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 x좌표는 사가 나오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여기는 이제 사 콤마가 되는 거고 로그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 이렇게 다 사로 통일해 줍시다. 그 다음에 로그 a의 사 이렇게 써주고요. 여기는 그러면 이가 되겠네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은 저기 올라가니까 로그 a의 이 이렇게 해주시면 딱 좋겠습니다. 자, 괜찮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넓이를 이제 이용해 봐야겠는데 지금 이 친구의 넓이가 이라고 했습니다. 이. 그쵸? 자, 물론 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평행선 그어서 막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써가지고 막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안 되죠. 너무 많이 걸립니다. 자, 이게 누가 봐도 여기가 지금 y축이랑 평행하게 돼 있으니까 이걸 밑변으로 잡고 여기 x 좌표의 차이 요거를 높이로 잡으면 된다는 거 누가 봐도 알 수 있겠죠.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요거의 길이는 얼마가 나올까? 로그 a의 사에서 빼기 마이너스 이 로그 a의 사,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다? K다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선생님 K가 해결이 안 됐는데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지금 요거 일 번은 요거 써먹었고 좀 이 번 아까 우리가 여기다 써놓기만 했으니까 얘 이용해서 K 한번 구하면 좋겠네요. 자, 지금 T가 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사 집어넣고, 그죠? 자, 그럼 T 사 나왔으니까 여기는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이 올라가게 되면 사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는 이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니까 로그 a의 팔이 얼마다?
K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K는 어, 로그 A의 팔이니까 그러면 여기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 로그 A의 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요, 요 장면에서 대입해가지고 바로 한번 써봅시다. 얘가 삼 로그 A의 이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로그 에이 사. 그러면 요거는 이의 제곱이니까 앞으로 이 튀어나가면 여기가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삼 로그 A의 이에서 사 로그 A의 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로그 A의 이가 이 괄호 안에 남을 거고요. 따라서 이렇게 되니까 이쪽은 플러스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따라서 요거 계산하게 되면 삼 로그 A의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가요? 여기 있는 요거가요. 이해되시죠? 음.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하면 될까요? <clears throat> 자, 요거는 그 다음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요 높이 측정하면 되겠죠? 자, 그럼 높이 얼마입니까? 높이는 이죠. 이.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밑변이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어차피 이랑 이분의 일 지워지니까 요만큼 자체가 넓이겠죠. 맞습니까? 그럼 이게 넓이니까 넓이가 이제 이가 나온대요. 그러면 삼 로그 A의 이 자체가 이가 나오니까 이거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맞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 A의 이가 삼분의 이가 되니까 지금 여기서 요 자리에다가 넣을 수 있겠네요. 삼분의 이 넣게 되면 따라서 K는 얼마가 나올까요? 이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 나온 값들 하나씩 하나씩 써놔 봅시다. 일단 T는 아까 사가 나왔고요. K는 이가 나왔고요. 이제 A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A 구하면 되니까 A 구해봅시다. A의 삼분의 이 제곱이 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양쪽에다가 세제곱하게 되면은 여기는 팔이 되겠고요. 그쵸? 양쪽에다 이분의 일 하게 되면 우리가 루트 팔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는 이 루트 이가 된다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에이티케이를 다 곱하게 되면 이 루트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가 되니까 팔, 이, 십육, 십육 루트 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문제에서 뭘 얘기할 수 있겠냐면 첫 번째, 음, 어, 일단은 넓이가 같다는 거 있죠? 넓이가 같다는 걸 통해서 우리가 밑변의 길이가 똑같다는 걸 얘기할 수 있었고, 요거 세 개가 이제 같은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해서 원래는 기울기를 쓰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같은 직선 위에 있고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서 닮음을 썼어요.
담을 써가지고 요 점을 가지고 요 점을 이제 x좌표도 절반, y좌표도 절반으로 추론해냈고, 그 다음에 요 점이 요거 위에도 있고 요거 위에도 있으니까 대입해서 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가 t값을 사라고 구한 다음에 요거 곱하기 요거가 넓이가 이다. 이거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a 값까지 구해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정답이 삼 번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